할렐루야! 네, 오늘도 기쁜 주일 드림업 온라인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온라인 예배를 정말 오랜만에 드리는데요. 네, 오늘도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 모든 드림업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만 있다면 하늘로 날아갈 거야. 믿음의 날개만 있다면 주님께 다가갈 거야. 나에게만 있다면 주님을 만나고 싶어. 주님이 주시는 날개만 있다면 날아갈 거야. 나는 믿음의 날개, 나는 은혜의 날개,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으리. 때론 힘이 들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주만 따라가겠네. 힘차게 날아. 나에게만 있다면 하늘로 날아갈 거야. 믿음의 날개만 있다면 주님께 다가갈 거야. 나에게만 있다면 주님을 만나고 싶어. 주님이 주시는 날개만 있다면 날아갈 거야. 내 마음에 한 가지 소원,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 내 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노래하고 싶어요. 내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고 싶어요. 내 마음에 한 가지 소원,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 내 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노래하고 싶어요. 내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고 싶어요. 내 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노래하고 싶어요. 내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고 싶어요.
Yo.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아멘 아멘. 창세기 28장 15절 상반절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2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2장 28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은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내가 하나님과 씨름했고 사람과도 씨름을 해서 이겼기 때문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지난번까지의 온라인 예배, 우리 어떤 말씀까지 나누는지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우리는 7월 우리 야곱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었는데요. 이 야곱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손자이자 또 아버지 이삭의 아들로서 쌍둥이 형 에서와 함께 이스라엘에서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릴 적부터 이 동생 야곱은 형에게 있었던 장자권을 너무 갖고 싶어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했죠? 네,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산다고 배고픈 형에게 장자권을 팔라고 하더니 결국에는 형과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얻어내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의 분노한 형 에서에게 쫓겨서 하란에 있는 삼촌 라반의 집까지 쫓겨 사는 신세가 되고만 바로 그 사람이 우리 야곱이었습니다. 야곱은 거기 하란에서도 이 야곱의 삶은 순탄하지 않았고요. 이 삼촌 라반에게 계속해서 속임을 당해서 오랜 시간 돈도 제대로 못 받고 원하는 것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일만 열심히 하는 그런 신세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야곱이란 뜻은 발 뒤꿈치를 잡다 또는 남을 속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야곱의 삶은 이 이름의 뜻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죠. 야곱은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뺏고 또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그리고 삼촌 라반에게 갔을 때는 이번엔 자신이 계속해서 속임을 받는 그런 인생을 살았었습니다. 그렇게 속고 속이는 삶을 살았던 이 야곱에게 어느 날 새로운 사건이 또 생기는데요. 야곱은 이 사건을 통해서 이름이 바뀌게 되는 일을 겪게 됩니다. 야곱에게는 과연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네, 우리 오늘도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집이 그리웠어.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지.
엄마, 아버지.
야곱! 가만두지 않겠다!
하지만 집에는 자신을 죽이려는 에서가 있었어. 그렇다고 교활한 라반의 집에 계속 머무를 수도 없었지.
결심했어. 난 집으로 가겠어.
어? 에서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고.
야곱은 두려웠어. 에서가 자기를 해칠까봐.
그러게, 잘 좀 하지.
야곱은 가족과 재산을 에서에게 먼저 보냈어. 혹시나 에서가 용서해줄까 하고. 사실 그보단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도망치려고 한 거지.
야, 이 비겁한 놈아!
오쌤!
어?
오쌤! 이게 뭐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사람이라서 멋진 사람인 줄 알았더니 노아나 아브라함처럼.
그래, 야곱은 너무 인간적이지? 하지만 야곱이 축복의 사람이 된 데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
어? 그게 뭔데?
야곱은 가족들을 보내고 혼자 남게 되지. 야곱은 두렵고 답답했어. 가족도 재산도 다 소용없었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래. <laughs> 그래. 그만 울고 이제 놔주렴. 어? 아니, 그만 놔주라니까. 어?
하나님이 사람과 씨름을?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아하!
야곱이 그렇게 힘세?
에이, 봐준 거겠지. 졸려. 나 좀 지나가자.
절 축복해 주시기 전에 안 돼요.
야곱은 자신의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돈도 힘도 아닌 하나님뿐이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절대 하나님을 놓을 수 없었지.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아니다. 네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네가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이겼으니 이제부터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하나님.
야곱은 속이다 라고 하는 자신의 이름, 그 자신의 인생이 비슷한 것을 보면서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힘들지 않았을까요? 아버지를 속였고 형을 속였고 나아가 외삼촌과 자신까지 속이는 그 인생을 살면서 그동안 얼마나 비참하고 쓸쓸한 인생을 살았을지, 그 야곱, 야곱, 야곱이라는 그 이름이 들릴 때마다 그런 마음이 계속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인생이 변화되기를 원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촌 라반과도 화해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형 에서와도 화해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었죠. 물론 마음 한켠에는 형이 자신을 여전히 죽일까봐 너무너무 두려운 마음이 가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베델에서 만난 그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올 것이야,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 믿고 이제 형에게 용기 내서 고향으로 돌아갈 그 용기를 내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아직은 야곱이 용기가 조금 부족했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의 가족들과 사람들 먼저 에서에게 먼저 보냈고요. 자신은 얍복강가에서 홀로 남아있게 되었어요. 자, 바로 그때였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짠 하고 나타나셨어요. 그 순간 야곱은 하나님을 그냥 보낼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하나님을 붙잡았죠. 그리고 놔주지 않고 그것이 이제는 씨름이 되어서 밤새도록 하나님을 놓아주지 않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야곱은 왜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야곱 자신이 너무 두렵지 않았을까요? 야곱이라고 불렸던 그 이름, 속이는 사람, 속는 사람, 그 이름, 자신의 삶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 너무 두렵지 않았을까요? 자, 그런데 그렇게 야곱이 자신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 이제는 제가 하나님만 붙들겠습니다. 그 하나님과 제가 씨름하며 하나님 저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내가 하나님 붙들었을 때 결국 야곱은 그 믿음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험을 통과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주시는데요. 그 선물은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으로 선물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바뀌게 돼요. 야곱은 이전까지 야곱, 야곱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속이는 자, 속는 자라고 하면서 자신이 잘못했던 일, 그리고 수치스러운 감정들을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신이 그동안 잘못 살아왔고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왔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야곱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새 이름을 주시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신 거예요. 자, 친구들, 그럼 이제 이 야곱의 새 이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알아봐야겠죠? 네, 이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다 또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워주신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야곱은 자신을 위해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살다가 자신도 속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고 이제는 내가 너를 위해 싸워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야곱의 편을 들어주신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그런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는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도 이어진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드림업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 이름을 주신 것 알고 있나요? 네, 우리는 원래 죄인이라고 하는 이름표를 달고 있었는데요. 그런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시면서 새 이름을 주신 거예요. 네, 그것은 바로 의인, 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이죠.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를 의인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새 삶을 살기 위해 늘 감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해요. 특별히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코로나로 생기는 우리의 두려움들, 또 이제 곧 우리 드림업도 이제 현장 예배를 드리긴 하겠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함께 모이는 것이 이제는 익숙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들, 또 지금 6개월 정도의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매주 우리가 TV나 스마트폰 앞에서 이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지금 예배 드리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맞을까? 혹시 TV나 스마트폰을 예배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걱정된 마음들, 그런 모든 우리의 걱정하고 두려운 마음들조차 하나님 앞에 다 이야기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의인의 삶인 거예요.
하나님, 저 두려운 마음이 많아요. 하나님, 저 이런 것들을 앞으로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하나님, 제가 할 수 없는 것들, 생각하지 못한 것들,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물어보면서 용기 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해요. 그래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셨던 것처럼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과 동행하시며 또 새 이름으로 새 삶을 주시고 또 그렇게 우리 안에서 날마다 우리 또한 새롭게 변화되고 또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드림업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죄인에서 의인 삼아 주시고 죄의 자녀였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어떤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야곱과 같은 매일 속이는 사람은 아닌지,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 지으며 사는 그런 사람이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것은 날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야곱의 이전의 모습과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 삶, 이스라엘과 같이 주님 주시는 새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 그 함께 하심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 바이블 페스티벌에서도 전도사님이 광고 드린 대로 이 온라인 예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우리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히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다음 주도 온라인 예배로 만날 거예요. 네, 한 주간도 승리하며 잘 지내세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